십육 개월 입양아 정인이를 학대한 끝에 숨지게 한 혐의 등으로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정인이 양모 장모 씨가 구치소에서 딸기잼으로 얼굴팩을 하고 가슴이 처지지 않도록 관리하고 있다는 근황이 전해졌다. 최근 유튜버 제이티비씨는 방송을 통해 장 씨가 배식할 때 모닝빵에 나오는 일회용 딸기잼을 모아 얼굴팩을 하고 있다는 제보가 있었다고 전했다. 제보자는 팩을 하는 방법을 상세하게 그림으로 그려 전달했다는 것. 딸기잼을 얼굴에 바른 게 적발되면 스티커를 발부받게 되므로 팩을 할 때는 화장실에 숨어서 해야 한다는 지침도 알려줬다. 구치소에서는 규칙을 지키지 않아 스티커를 발부받아 그게 누적되면 징벌방에 들어가게 된다. 일 심에서 무기징역 받기 전에는 수술한 가슴이 젖을까봐 달리기 할 때 손으로 잡고 운동을 한다는 목격담도 전해졌다. 같은 구치소 동료들은 가슴 마사지를 열심히 한다면서 흉터가 남지 않도록 연고도 열심히 바르고 스트레칭을 하기도 한다. 가슴을 과시하며 부자연스럽지 않냐고 물어봤다고 전했다. 구치소에서 사 일간 함께 생활했다는 동료는 당신은 사천이십구로 알고 장하영인 줄은 몰랐다며 장하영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기도를 많이 하는 편이었다. 구치소 김치가 싫다며 영치금으로 종갓집 김치를 시켜 먹고 빵까지 시켜 먹었다고 전했다. 장 씨는 일 심에서 살인 혐의가 인정돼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. 재판부는 장 씨가 가슴 수술로 팔을 쓰지 못하고 발로 정인이를 밟았다고 판단했다. 아동복지법 위반 아동유기, 방임 등 혐의로 기소된 양부 안 모 씨는 징역 오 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. 재판부는 장 씨는 보호와 양육의 대상인 피해자를 오히려 잔혹한 학대 대상으로 삼다가 생명마저 앗아갔다며 범행의 반인륜성과 반사회성이 많은 사람에게 크나큰 충격과 상실감을 줬다고 말했다. 장 씨와 안 씨는 일 심에 불복해 항소장을 제출했다. 장 씨에게 사형을 구형한 검찰도 일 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다. 정인이 사망을 추모하고 양부모의 엄벌을 요구하는 이들은 오는 십 일 정인이 생일을 맞아 혼을 위로하기 위해 생일 파티를 준비 중이다. 제이티비씨 측은 정인이가 좋아했던 뽀로로로 케이크와 풍선을 준비해 안타까운 죽음을 애도할 것이라고 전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